야, 박재현은 연애가 적성이 아닌 분이시다. 썸은 타도 연애는 안 한다고 선 딱 긋는다고. 하, 야, 나비야, 너 그거 아니야? 이 한 나비만을 위해 피는 꽃은 없다는 거. 박재현은 꽃이야, 꽃. 그 허영 가득한 자태. 이 볼 땐 너무나도 아름답지만 꺾어버리면 시들어버리고 마는 유혹의 상징. 그게 바로 박재현이라고. 너 걔가 아무 생각 없이 그러고 있는 거 같지? 웃기지 말라 그래라. 그 철저하게 계산된 거야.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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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그래, 그래, 그래. 모든 여자애들이 박재현한테 그런 식으로 넘어가는 건 아니야. 그래. 근데 아마 다른 여자애들도 다 알고 있을걸? 절대 안 속아 넘어가야지 하면서도 딱 1%의 질식선만 있으면 그냥 바로 넘어가는 거야. 왜? 내가 그렇게 믿고 싶으니까. 내가 장담하는데 박재현 걔 연애할 마음 없어. 그냥 자기한테 꼬이는 여자가 존나 재밌는 거 그뿐이라니까. 내숭 떨고 앉아있네. 야, 남녀 사이 친구가 어딨어. 나? <laughs> 야, 나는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애들을 옆에 두는 거고. 아니, 그리고 남자가 주변에 있어야 나의 섹슈얼 텐션이 좀 올라가잖아. 박재현? 뭐 그건 나쁘지 않지. 적당히 놀기 좋고. 아, 그리고 무엇보다 <laughs> 존나 잘생겼잖아.